우리 선생님들과 같이 한국적인 아름다움을 어떻게 유니폼에 담을 수 있을 것인가를 많이 고민하면서 디자인을 하고 있는데요. 심플하면서도 또 한국적인 아름다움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디테일들을 개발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.
한복이 의복이잖아요. 우리 조상들은 뭐 잠자는 순간, 일하는 순간, 어떤 순간에도 입었던 복식인데 어느 순간 한복이 결혼식에만 국한돼 있다든가 어떤 특별한 날, 궁에 가는 날, 뭐 이런 날에만 입는 것으로 생각되어지고 한정 지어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근무하실 때도 입을 수 있는 의상으로 저희 한복 의상이 쓰일 수 있다는 게 너무 뜻깊은 그런 프로젝트였던 것 같습니다.
네, 운송여가 서비스직의 근무복이기 때문에 이제 손님을 맞이하는 첫 인사의 관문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한복을 맞이하는 그 얼굴이라는 개념에서 문을 여는 마음으로 서비스를 받는 고객에게 공감을 얻을 수 있는 디자인을 하고자 노력했습니다.
아, 네. 저는 유니폼이라고 하면 기능성, 뭐 편안함 이런 것도 기본으로 전제가 되어야 되겠지만 일단은 먼저 그 직원들이 입고 일을 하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입고 싶은 유니폼도 전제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근무복이 가장 우선시 되는 조건이 무엇일까를 고민을 해봤는데 공용 디자인으로 여자와 남자 모두가 입을 수 있는 디자인으로 전개를 했고, 컬러 같은 경우는 나무라든지 풀 이런 것들 컬러에서 좀 자연 친화적인 그런 이미지를 담아보려 했습니다.
근무복 디자인의 한복적인 요소를 접목함에 있어서 두 가지 효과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. 첫 번째는 근무자들에게는 자신의 업종에 대한 프라이드를 가질 수 있게 하는 그런 자긍심을 줄 수 있는 요소라고 생각을 하고요. 또 두 번째는 이제 접객을 할 때 고객들의 입장에서는 이 한복 근무복을 통해서 아, 한복의 아름다움이 이런 것이구나라는 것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
기존에 한복 유니폼으로 여겨졌던 장년층을 위한 그런 생활 한복 디자인이 아니라 좀 더 세련되고 입고 싶은, 나도 저거 한번 입어보면 어떨까 하는 패셔너블한 근무복이 탄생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그 한복을 되게 어렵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. 어떻게 한복을 좀 현대적으로 풀어볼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점점 이렇게 한복에 좀 관심을 갖고 개발을 하다 보니까 아, 한복은 되게 전통성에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 좀 다양하게 변형도 가능하구나를 저는 깨닫게 되었습니다.